뭐냐면 자기가 감정톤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두 가지 때문에 못하고 있는 거야. 자기 말대로 목이 쪼일까봐라는 신체적 두려움 하나, 또 하나는 이것이 너무 연극적 쪽으로 들어가지 않을 거라는 두려움. 그러지 마. 연극하라니까.
네.
여기 세종문화회관 별관이니까 해. 그냥 해버려.
네.
시원하게 시원하게 치지 못하면 그건 의미가 없어요.
이거 소리 너무 나지 않아요?
아니 그런 거를 신경 쓰시면 안 돼. 어떤 소리가 나냐 안 나냐 뭐가 중요해. 중요한 건 시원하게 쳐버리면 되는 건데.
네.
그냥 요 대사 한 번만 다시 할게요. 이거 짧으니까.
네, 처음부터요?
예, 요거만 안 하고.
네. 아,
<laughs> 아니 대사 끝나자마자 그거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아, 자의식이 너무 많아요.
그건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그거는 집에서 연습하실 때 가끔 신경 쓰시고 그냥 촬영장에서 그럼 그러다가 계속 찍고 난다.
아, 현장에서 안 그래요. 현장에서 안 그래요.
촬영장에서 안 그래?
네, 현장에서 안
그거 습관되는데. 내 연극 배우 중에 내 후배 중에 맨날 해가지고 한 번만 더 할게요. 한 번 이러다가 공연에서 한 번까지 나왔었어. 자기 최대 강점이 뭐냐면 대사에 힘을 줄 줄 알아.
네, 네,
이게 연기란 건 다른 게 아니거든요.
네네,
카메라 앞에서 남의 말을 내 말인 것처럼 힘주는 게임이야.
네,
그러니까 말에 힘을 주는 게임인데 힘을 뺄 때도 물론 필요해.
네,
그러니까 쥐락펴락을 해줘야 되거든.
네, 네,
아, 맨날 내 하는 얘기지만 10문장 있으면 핵심 문장이 3개라면 나머지 7개는 자유롭게 갖고 놀아야 돼.
네네, 네네,
빨리도 치고 흘려도 치고 천천히 갔다가 더 세게 갔다가 농담도 했다가 그런 핵심 문장 3개는 의미심장에 딱 가는 그 게임이거든.
네, 네,
말 그대로 쥐락펴락하는 게임이란 말. 그게 영화 연기 화술이고 TV 드라마 연기 화술인데 자기의 특징은 말에 힘 주는 걸 참 잘해.
음, 네네네,
이게 꼭 그러니까 내 얘기는 자기도 알고 있겠지만 입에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마음에 힘을 잘 준단 말이야.
네네, 네,
그러니까 단호하고 말하면서 눈빛이 정확하게 흔들리지가 않아.
네,
그건 자기가 공연을 많이 해서 그런 강점도 있을 것이고 자기가 전공이라서 그런 것도 있겠지.
네네,
근데 내 얘기는 뭐냐면 하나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건 지금 이건 참 잘하긴 하셨는데 문제는 뭐냐면 얘가 흔들리는 상태잖아.
네, 네네네,
우리가 영어로 vulnerability라고 그래. 상처받는 거거든. 왜냐하면 내가 엄마를 물론 모든 아들이 다 그렇긴 하겠지만 엄마를 특히 그 중에서 얘는 엄마를 정말 의지를 한 사람인데 친구처럼 하고 엄마를 아꼈는데 갑자기 자기 뭐 친누나들이 이제 엄마가 치매니까 아무래도 병원에 넣어야 되겠다 했을 때 얘가 받을 충격이라는 게 그렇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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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얘가 엄마에 대해서 아주 소원했으면 그런 충격을 조금 적게 받겠지만 그러니까 얘는 현실을 인정하기 싫은 거지.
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 대사가 그래서 아주 리얼하게 잘 쓴 거거든.
아,
그러니까 말하자면 슬픈 게 아니라 현실 인정을 못 하겠다는 거야.
네네,
누나들 미쳤어. 엄마 치매 아니야. 그 잠깐 까먹었어요. 현실을 부정한다는 건 그만큼 애틋하다는 거야.
네,
즉 그만큼 충격을 받았다는 거거든.
네.
그럼 상처받은 연기를 해주셔야 돼.